안녕하세요. 저는 성서중 일 학년 오 반 이십일 번 정이루리입니다. 이 영상은 음성합성 시스템 타입캐스트로 제작하였습니다. 제가 맡은 주제는 인간이 거주하기 불리한 지형의 특징입니다. 긴 말 하지 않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삼 위는 사막이다. 일단 사막은 비가 잘 오지 않으며 모래바람의 세기는 거의 필자가 선풍기 백 대를 사재기하여 한 번에 틀어도 발끝에도 못 비비는 개오지는 바람 세기를 가지고 있으며 밤과 낮 기온 차이는 낮에는 삼십 도까지 올라가며 새벽에는 영하까지 내려가는 게 모세의 기적마냥 파도를 갈랐다가 다시 예토전생시키고 갈랐다가 예토전생시키는 걸 연상케 한다. 아, 그리고 여기서 사막의 종류를 소개하겠다. 중요하니 잘 들어라. 고비 사막, 그레이트 샌드 사막, 그레이트 베이슨 사막, 그레이트 빅토리아 사막, 나미브 사막, 남극 사막, 누비아 사막, 다나킬 사막, 루트 사막, 루바랄리 사막, 모하비 사막, 사하라 사막, 소노라 사막, 사리아 사막, 아타카마 사막, 우유니 사막, 치와와 사막, 카라쿰 사막, 칼라 사막, 키질쿰 사막, 파타고니아 사막, 타르 사막, 타클라미칸 사막. 이렇게 이십삼 종의 사막이 있다. 이십삼 종의 사막 중 하나인 자갈사막에 대해 잠깐 말해보겠다. 자갈사막에는 자갈폭풍이 있는데 발생 빈도는 적지만 만나면 사실상 사망이다. 비유하자면 모래폭풍은 검정고무신 쥐돌이 수준이다. 자갈폭풍은 포켓몬스터 피카츄 수준이다. 날아오는 모래폭풍은 몸을 모래에 반쯤 파묻고 엎드리면 완전히 파묻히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살 수는 있는데 그것에 비해 자갈폭풍은 말 그대로 수많은 조약돌이 모래와 섞여서 날아다니는 것이다. 맞으면 피떡이 돼 즉사한다고 한다.
여기서 잠깐 퀴즈를 내겠습니다. 맞으면 피떡이 되어 즉사하는 폭풍은 과연 몇 번일까요? 쿠쿠루 빙뽕.